안녕하세요, 데릭입니다. 제 wish list였던 제품 중 하나인데 홍대 웍스아웃에 갔다가 괜찮은 디테일과 괜찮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브랜드가 있더라고요. 노스타시입니다.
Ay, filling my pocket with legal tender, cost me to be the winner. Fly out before I could see the winner. No more TV dinners.
노스타시는 문화적인 황금기의 기억들과 스토리부터 서울에서 탄생한 브랜드입니다. 특히 이 브랜드는 제가 몇 개월 전에 웍스아웃에 갔을 때 별 모양의 이 디테일의 티셔츠를 진짜 갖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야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름은 노스타시 스타티, 금액은 63,000원, 저는 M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. 지금도 입고 있는 요 티셔츠입니다. 브랜드 공홈이나 웍스아웃 홈페이지 가격은 동일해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곳에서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디테일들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제가 좋아하는 디테일 중 하나인데 절개 스티치를 활용해서 전면에 크게 별 모양이 만들어져 있죠. charcoal 색상으로 오히려 블랙보다 이렇게 별의 디테일들이 잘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. 은은한 디테일들, charcoal, 네이비, 화이트 총 3가지 색상이 있지만 화이트도 좋긴 한데 저는 실물로 봤을 때 charcoal이 제일 예뻤어요. 기본적으로 옷이 fit한 느낌보다는 살짝 regular에서 semi wide 그 사이다 보니까 팬츠도 그거에 맞게 wide하게 입어주니까 예뻤습니다. 팔도 살짝 걷어주고 살짝 윤기감이 도는 팬츠도 마음에 들었고, 이 팬츠 좀 마음에 들었는데 이게 르마드 신상 팬츠이거든요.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요 조합이 참 괜찮더라고요. 이런 두껍게 들어가는 버클이랑 별의 디테일들이 잘 맞아 떨어졌습니다. 멀리서 보면 무지 티셔츠 같은데 또 브랜드만의 정체성이 잘 묻어나는 디테일들, 이런 게 또 다른 사람들하고 또 차별성을 두면서 코디를 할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인 것 같더라고요. 또 이 브랜드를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다른 아이템들도 봤는데 별의 도형적인 각짐이 잘 묻어나 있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예쁜 아이템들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은 브랜드로 보입니다. 또 다른 wish list로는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사파리라는 브랜드가 있더라고요. 여기 이 basic 티셔츠 디자인이 핏이나 디자인이 참 예뻐 보여서 여기도 구매를 하려고 했으나 조금 배송 기간이 좀 많이 걸리더라고요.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, 또 예쁜데 또 바로 못 받는 거는 또 좀 그렇잖아요. 또 그만큼 인기가 많은 브랜드인 것 같은데 색상도 많고 남녀 제품이 또 사이즈별로 따로 나오는 것 같아서 커플룩으로도 좋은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. 프린팅이나 절개 티셔츠는 이 정도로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
I don't stress how you feel, so I'm gonna do what I want. Know that well what I know. I don't speak what I don't. I can't stress how you feel, so I'm gonna do what I want. I can't fight, I'm over that. That just feel like overkill. Act like I ain't told you that. Don't do that, you know the deal. I can't fight, I'm over that. That just feel like overkill. Act like I ain't told you that. Don't do that, you know the drill.